차렷! 경례! 필승! 훈련교관 신조! 이 훈련생들은 나에게 맡겨졌다. 나는 최선을 다하여 그들을 훈련시키겠다. 나는 훈련생들을 엄정한 군기와 강인한 체력, 그리고 해병대 일원으로 기초자질을 구비토록 하여 나 부대 해병대를 위한 사랑이 충만된 해병을 양성하겠다. 나는 훈련생들에게 내 자신이 솔선수범하여 모범을 보임으로써 해병대 일원으로 최고도의 품행, 도덕성 및 전투 능력을 갖추도록 지도하겠다. 차렷! 경례! 필승! 바로! 앞으로 가!